네, 오늘은 원기 백십 년 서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일입니다. 어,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원불교 한둥근교당 청년회 창립법회의 날입니다. 오늘 또 이 자리에 축하를 어, 해주시기 위해서 자리를 방문해주신 모든 타교당 교당 교우님들과 또 교도님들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 전해드립니다. 되고 내는 입을지언정 강급이 되고 해독은 입지 아니하기로서 이론의 위력을 얻도록까지 서원하고 이론의 재성에 합하도록까지 서원하. 한둥근 교당의 인연으로 인하여 새롭게 입교를 하시게 된 분들을 위하여 입교식을 지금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김지현 어, 교도님의 법명은 김재훈 법명으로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손을 합장하시고 함께 발원문을 올립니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원기 백십 년 십이월 육일에 새로운 법명을 받게 되는 불제자 강은미, 김지현, 전진철, 최시원 교도는 그동안 숙세를 통하여 저희 원불교와 깊은 인연이 있었사오나 오늘이야 여러 호법동지들의 인도와 축복 속에서 원불교의 이름 강지원, 김재훈, 전주형, 최수연이라는 법명을 정식으로 받게 되오니 참으로 감사하고 기쁘옵나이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그동안 알고도 모르고도 지은 모든 죄업들을 참회하옵고 대종사님의 교법을 실천하여 마음도 밝히고 생활도 더욱 윤택하여 진급의 나날만 가득하길 간절히 염원드리나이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불문에 처음 들어와서 성불의 첫 발을 내딛는 강지원, 김재훈, 전주영, 최수연 교도에게 한량없는 은혜와 광명이 늘 함께 하시어 건강을 주시고 공부하는 가운데 모든 역경과 마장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주시어 성불 제중의 대가를 원만히 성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심으로 비옵고 사배에 올리옵나이다. 어두운 길 괴로운 길 헤매이다가 즐거이 법문에 들었나이다.
지금부터 원불교 한둥국교당 창립 배경의 경과를 보고해드리겠습니다. 원기 백십 년 이월 십삼일 한둥국교당 청소년교화 담당으로 송영도 교무가 부임하였습니다. 이후 전북교구 청교협 담당 김세명 교무의 도움과 지도를 받아 삼월 팔일 원불교 템플스테이 체험 프로그램을 이곳 한둥국교당에서 처음으로 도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결과 현재까지 총 십칠 회까지 진행을 하였고 약 백 명의 비교도 일반인들이 교당을 왕래하였습니다. 또한 일부 회차에서는 유월부터 진행된 전북교구 청년 협력 마음법회와 연계하여 일반인 참가자들이 법회를 체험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고, 그 중에서 특별히 몇몇 참가자들이 원불교 문화와 마음 공부에 더 호기심을 갖고 입교까지 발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과가 있기까지 호법 동지들의 수많은 인연들과 법신불 사장님의 은덕으로 인하여 오늘 십이월 육일 한둥국교당 청년회 창립법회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칩니다. 귀하를 원불교 한둥국교당 청년회 회장으로 명함. 네, 박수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청년회장이 됐는데 많은 부담을 가지고 있지만 뭐 공부를 부지런히 하고 또 공덕을 쌓을 기회로 삼아서 잘 이끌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한 마음으로 개벽 정신에 앞장서 한 마음으로 뭉치어 개벽의 일원으로 나아가서 큰 이룸을 얻을 수 있도록 바라마지 않습니다.
지금은 대종사님 말씀이 잘은 모르겠지만 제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나의 꿈이나 어떤 소원보다 더 큰 가치를 배우고 어, 그 가치를 더 실현시키고 그러기 위해, 그러기 위해서 어, 지금 마음 공부를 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불교에서 흔히 얘기할 때 인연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너무 쉽게 쉬운 단어로 인연 이렇게 얘기하는데 인연이 정말 어려운 거예요. 과거에 수많은 생을 통해서 그 작은 씨앗들이 쌓이고 쌓여서 만나게 되는 것이 인연이에요. 한두 번 스쳐 지나가가지고 만난 것이 인연이 아니고, 그렇게 볼 것 같으면 우리가 오늘 여기 자리에서 만난 것이 기억 속에는 없고 잘 모르겠지만 또 지난 세월을 통해서 수없이 반복하고 되뇌이고 그때 만나자 만나자 이렇게 다짐했던 약속들이 만나진 거예요. 그것이 창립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인연들이 함께 모였기 때문에 그 마음으로 가는 거예요.
사실 이 창립이 완성이 아니잖아요. 이 시작이잖아요. 뭐 부족한 것도 많고 뭐 어려운 것도 많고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창립의 시기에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백 년을 갈지 천 년을 갈지 모르는 서원이 되는 겁니다. 창립한다고 그냥 그때 마음을 세우고 풀어져 버리면 또 그 마음이 지속되지 않아요. 지금 이제 우리 다른 교당에서 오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는데 진짜 우리 한둥근교당 청년회 창립하는 멤버는 몇 명 안 되잖아요. 그 몇 명 안 되는 그 인원이지만 그 마음속에 어떠한 꿈과 소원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몇 사람이 몇 사람에 지나지 않고 수많은 인원이 돼요.
법신불 사은이시여, 오늘은 원불교 한둥국교당 청년회 창립법회를 맞이하는 날이옵나이다. 청년회 창립이 있기까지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신 이소성대의 원칙에 따라 작은 인연의 힘이 쌓이고 쌓인 결과 오늘 이 창립의 큰 기쁨을 맞이하게 되었나이다. 창립을 하기까지 도움을 주신 모든 인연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사은이시여, 오늘 또한 청년회 창립의 인연이 되어 새로운 불제자들이 이 회상에 입문하여 법명을 받게 되었나이다. 어찌 다행히 이 회상을 만나 불연을 맺고 새로운 이름을 받아 새로운 마음으로 동지도담, 동지도반들과 함께 진급의 기회를 맞이하게 하시니 그 은혜가 한량이 없나이다. 은혜로운 법신불 사은이시여, 이 회상에 입문한 저희 공부인들 앞으로 더욱 이 공부 이 사업에 전력하여 진급이 되고 은혜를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늘 교법을 표준하여 마음 공부에 주력하고 큰 법력을 쌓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내 개인의 뜻이 아닌 법신불의 뜻대로 살게 하시어 언제 어디서나 은혜를 베풀고 법을 전하여 성불제중의 거룩한 서원을 반드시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로운 법신불 사은이시여, 두 손 합장한 저희들에게 사은님의 은혜와 대종사님의 자비가 가득하여 하는 일마다 가는 곳마다 은혜의 꽃이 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개인, 가정, 국가, 세계의 숙원 사업이 원만히 해결되오며 평화의 세계, 낙원의 세계가 건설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 모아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우리는 청년이다. 원불교 청년. 뭉치자 나가자 개벽의 일꾼.
이상으로 어, 저희 원불교 한둥국교당 청년회 창립법회를 어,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구호 시작! 한둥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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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둥근.
화이팅! 한 번 더!
아, 마지막 화이팅 합시다.
마지막에 화이팅!
네, 다시 할게요. 자, 구호 시작!
한둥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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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아.